10월 10일 토요일입니다. 아침 기도 시간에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22절에서 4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30절에서 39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또 함께 상고하실 때에 성령님께서 형제자매 여러분들과 또 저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 모독이라 하느냐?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아멘. 초막절이 지나고 이제 겨울이 오고 수전절이 이를 즈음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계실 때에 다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신성 모독죄로 몰아서 돌로 치려고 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기원전 164년경에 제사장 맛다디아와 그의 다섯 아들들, 특히 셋째 아들 주다스 마카비우스가 주축이 되어서 마카비 혁명을 성공시켜서 셀루쿠스 왕국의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우스 4세의 그 폭압에서 유다가 마침내 해방되고 하스몬 왕가가 시작하였더랬습니다. 이때 이 수전절은 성전을 탈환하여서 정결케 하고 우상을 섬기는 제단을 헐고 다시 하나님의 제단을 지어서 성전을 하나님께 다시 봉헌한 그 역사적 성취를 기념하여서 8일간 축하하는 기간인 것입니다. 이 기간 동안에 성전과 각 가정에 촛불을 켜서 환하게 밝히면서 지내는데, 이는 장차 오실 메시아 예수께서 참된 성전이 되시고 참된 세상의 빛이 되시며 또 수전절의 주인이 되시며 수전절의 참된 의미를 나타내는 내심을 예표한다고 보겠습니다. 이 역사적인 수전절, 수라는 고친다, 전이라는 것은 성전이죠. 성전을 고치고 또 보수하여서 하나님께 봉헌한 것을 기념해서 수전절이라고 하는데, 이날이 가까웠는데도 유대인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예수님을 끈질기게 물어뜯습니다. 당신이 그리스도면 밝히 말씀 좀 하시지요. 사실 예수님은 스스로 메시아라고 하는 말을 대단히 삼가했습니다. 이는 유대인들에게 보다 정치적이고 또 종교적인 의미가 크기 때문에 저들이 즉각 신성 모독과 또 로마의 가이사에 대한 반역으로 책잡히는 결과가 오기 때문에 대단히 신중하셨고, 또 예수님께서는 아직도 십자가에 오를 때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조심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저들이 예수님의 그 많은 표적을 보고도 믿지 않으므로 예수를 믿지 못함을 거듭해서 지적을 하십니다. 저들은 실로 영적으로나 또 행동으로 정말 마귀의 자식들이며 8장 44절에서 말씀하셨죠. 양의 옷을 입은 그 이리떼임을 지적하신 바 있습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님의 양들은 예수님의 그 음성을 듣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예수를 따르는 자기 양들에게 영생을 선물로 주셨을 뿐 아니라 어떠한 이리나 도적이나 또 강도나 삯꾼이나 또 귀신이나 마귀가 빼앗지 못할 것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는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하는 골로새서 3장 3절의 이 말씀으로 다시 한번 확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의 그 자녀된 이 자녀의 권리를 말씀으로 이렇게 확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너무나 결정적인 신학적인 사조를 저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이 말씀은 아버지와 아들이 한 본질, 한 그 substance가 되시고 또 한 성품과 한 거룩성을 가지신 일체가 되시지만은 아버지와 아들로 서로 다른 위 person이 되는 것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바로 이 말씀이 참람한 말이고 결정적인 신성모독죄에 해당된다고 판정해서 즉시 율법에 따라서 돌로 쳐서 죽일 기세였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다시 논정하십니다. 시편 82편 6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율법에서 너희 재판관들을 하나님을 대표해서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는 중요한 책무가 있으므로 저들을 신들이라 엘로힘이라고 불렀으나 사실 저들은 직권을 남용하고 하나님께 범죄하였다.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가 세상에 보내신 자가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의 아들 Son of Elohim이라고 하므로 너희가 나를 돌로 칠 수 있느냐고 반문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의 그 재판관들을 하나님께서 신들이라고 해서 창세기 1장 1절에 나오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신 그 하나님이 엘로힘 복수 형태로 나옵니다. 그 하나님을 칭해서 엘로힘이라 하는데 이 사람, 하나님의 책무를 맡은 자를 또한 신들이다, 엘로힘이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른 목적으로 물론 말한 것인데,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엘로힘이라고도 하지 않고 Son of Elohim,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는데 너희가 나를 돌로 칠 수 있겠느냐. 정말 조리 있고 그 논증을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을 보면 정말 멋집니다. 저들이 한마디도 달라들지 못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저들에게 당신을 낮추시고 지극한 겸손으로 저들을 훈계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행하거든 곧 그 행하는 일들을 너희들이 믿으라. 나를 믿지 않아도 좋다. 그러면은 결국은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계심을 너희가 깨달아 알리라고 다시 한번 저들을 권고하는 것입니다. 저들은 예수를 말에서 책잡아서 신성 모독의 죄를 갖다 붙이고 또 체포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죄의 그 무모함과 그 더러움과 뻔뻔함과 또 부끄러움이 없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사람이 어찌해서 하나님을 두고 신성모독이라고 할 수 있으며 그것을 죄로 여겨서 체포하려고 하는가? 이런 코미디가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골로새서 1장 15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이 예수님이 그의 영광 중에 오늘 나에게 또 우리 교회에 걸어 들어오시면은 우리는 어떻게 맞이할까? 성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왕같은 제사장이 된 우리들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마음의 성전에 등불을 밝히고 우리의 참된 성전이 되시고 참된 구원의 빛이 되시며 수전절의 주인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과 손을 들어서 송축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월요일 날은 요한복음 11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상고하시겠습니다. 샬롬.